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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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윤석열 총장이 지금 마음을 먹습니다. 야, 내가 월요일날 사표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여기 계시는 수백만 애국 국민들의 응원에 윤석열 총장님이 분명히 문재인 추미애를 구속할 겁니다. 제발 지금 제가 한 말이 현실이 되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신고도 하고 연사 한 분 한 분 오늘 모셔보겠습니다. 오늘 장장한 연사분들 많이 왔어요. 자, 하나님께 신고갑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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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켜주시고 문재인 정권 주사파를 이제 더 이상 보호하지 마시고 끝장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첫 번째 연사로는 우리 할렐루야 스님 대불청 호국승단에 두 분 오늘 또 오셨는데 제가 응천 스님하고 구지 스님을 양쪽으로 모시고 여러분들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줄은 없는 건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동지 여러분, 추미애 장관이 취임 6일 만에 검찰총장을 패싱하고 윤석열 총장 손발을 모두 잘라버리고 좌천시켰습니다. 날개 분리하면 법도 뜯어고치고 수사 중이던 검사들도 모두 유배를 보내는 문재인 정권입니다. 자신들의 죄가 양파 까듯이 수면 위로 드러나자 모든 죄를 숨기려고 자신들과 관련된 자들을 은신시키려고 말도 안 되는 직책까지 주어 입막음 보직을 주는 것이 문재인의 철칙인가 봅니다. 여왕인 줄 착각하는 추미애는 당장 물러나기 바랍니다.
윤석열 총장은 당신 이번에 잘하면 자기의 대통령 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공산주의자 용어 전술에 속았습니다. 우리 모두 반성하고 각성해야 합니다. 공산주의자 대부 스탈린은 사회주의 공산화 첫 번째 전략으로 용어 전술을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취임하면서 정의, 공평, 평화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법 앞에 공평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청와대가 1월 8일 검찰 인사대회란 이것이 정의로운 것입니까? 공평한 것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저지른 청와대 공작 정치, 불법 사찰, 지방단체장 선거, 불법 개입을 조사하는 검찰 조직을 모두 인사조치했습니다. 이런 문재인 정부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할렐루야 스님 이렇게 외친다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고군분투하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저렇게 혼자 둬서 되겠습니까? 사실 이 스님은 복잡하고 혼탁한 정치 진절머리가 납니다. 그렇다면 순박한 민초가 원하는 경제만은 살려야 하는데 요즘 경제 살만합니까? 여야를 포함한 정치인들 모두 잘 들으라. 정치도 문화도 그 어떤 평화도 경제를 우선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사회주의 공산당 용어 전술에 더 이상 속지 말고 이 광화문 광장에서 사회주의 사상을 모두 불태워 없애버립시다. 5,000년 역사가 위기일 때마다 스님들이 나서서 나라를 구하고자 창을 들고 싸웠습니다. 스님들이 창을 든 건 나라가 있어야 종교도 있고 가족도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종교를 떠나 모든 국민들은 나오셔야 합니다. 이 광화문 광장에. 그리하여 이 대한민국 영토에서 더 이상 사회주의 공산당 빨갱이들이 존립할 수 없도록 4.15 총선을 위해 대동단결합시다. 따라하세요. 대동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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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지스님 구호삼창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한미 동맹을 강화해야 됩니다. 한미 동맹 강화! 한미 동맹 강화! 한미 동맹 강화! 이것이야 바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지금 저희들이 여기 한 수백만 모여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응원하니까 추미애가 나도 좀 응원해주지 하고 질질 짜고 있습니다. 그래, 응원해줄게. 잘 들어봐라. 따라합니다. 추미애를 탄핵하라! 추미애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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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미애를 탄핵하라! 자, 이번에는